이어서 오늘부터 인생 2막이 방송됩니다.
내 목숨을 위협하는 85,000가지 질병.
그 질병과 이별하는 85,000가지 솔루션을 제시해 드립니다.
오늘부터 인생 이막! 이막! 네, 오늘의 인생 이막을 함께해 주실 전문의 선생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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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근에 있었던 세계적인 토픽, 인도의 한 청년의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.
오, 이 청년이군요.
오!
네.
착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수염.
<laughs> 아, 근데 뭔가 서글서글하니 성격도 좋아 보이고 미소도 멋지고요.
네.
네, 프라샨트라는 이 청년은 당시에 29세로 정비사로 일하면서 이 교제 중이던 여자친구와 결혼을 꿈꾸던 건실한 청년이었습니다.